감독님, 배우님, 부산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부산에 와주신 소감과 관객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 먼저 듣겠습니다. 감독님부터 해주실까요?
はい。はい、안녕하세요。 저는 후카다 코지입니다. 반갑습니다. どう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사이토 쿄코입니다. 반갑습니다.
감독님, 이번에 연애재판이라는 영화를 가지고 오셨는데요. 어떤 영화인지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はい、じゃあ、私から話します。恋愛裁判というのは、恋愛裁判という映画は、アイドルの女の子の斉藤さん、斉藤最強さんという、斉藤京子さんのが主人公で、恋をしたことによって、所属事務所から、裁判を起こされてしまうという、なぜなら、その契約書に恋愛をしてはいけないという恋愛禁止の条項があったために、裁判になってしまうという、そういった映画になっています。
네, 저희 영화 연애 재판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요. 아이돌인, 말 그대로 정말 아이돌이신 사이토 쿄코 배우님께서 주인공으로 등장하시고요. 영화 속에서 사랑을 하시게 되는데 그 이후로 기획사에게 소송을 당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계약서 조항에 연애를 해서는 안 되는 내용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렇게 내용이 진행되는 영화입니다.
아마도 연예인들을 좋아하고 아이돌 팬인 분들은 이 상황이 훨씬 더 좀 잘 와닿으실 것 같아요. 우리는 팬으로서 연예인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또 연예인들도 사람이니까 사적인 어떤 사랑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 사이에서 벌어지는 그런 이중 잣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이토 코쿄 배우님께 여쭤볼게요. 역시 배우님 오랫동안 아이돌 그룹으로도 활동하셨습니다. 마이라는 캐릭터, 어떤 캐릭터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はい。マイはアイドル活動に対しても何事にも真摯に向き合うすごく真面目なキャラクターです。で、アイドルとしてもセンターとして活躍するような努力家で一生懸命な真面目な女の子です。
네, 제가 연기한 마이는요, 아이돌 활동 그리고 그 외 모든 것에 굉장히 진지하게 임하는 성실한 소녀입니다. 아이돌로서 또 센터로서도 굉장히 노력하고 열심히 하는 소녀입니다.
배우님의 그 춤과 노래를 영화 속에서도 많이 볼 수 있나요? 어떤가요?
あ、それはお、
はいはい。あ、はい、いいです。
できます。
はい、できま す。
네, 여러분 보실 수 있습니다.
はい。
たくさん歌って踊ってます。
배우님이 오랫동안 아이돌로 활동하셨기 때문에 그 모습을 보시는 것도 상당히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독님께 계속 여쭤볼까요? 감독님, 어떻게 하다가 이런 아이돌과 관련된 영화를 생각하게 되셨는지, 네, 영화 출발하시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はい。はい、きっかけとなったのは、2015年なので、もうちょうど10年前ですね。10年前に、日本のあるアイドルグループの女の子が、まあ、恋愛を、彼氏を作ったということで、そのアイドルグループを、まあ、クビになって、その事務所からいわば裁判を起こされるという、実際にそういった事件が起きたんですね。自分はそれをインターネットの小さな記事で見かけたんですけど、あ、これはすごくその普遍的なテーマを描ける映画になるんじゃないかと思って、そこから脚本を作り始めました。こんなに時間かかるとは思わなかったです。
네, 제가 이 영화를 생각하게 된 계기는요, 실제로 일본에서 2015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10년 됐는데요. 실제로 어떤 아이돌 그룹의 여성 멤버가 연애를 하게 되면서 아이돌 그룹에서 잘리게 되고 또 그 기획사에서 소송을 걸리게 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되게 작게 나온 그 기사를 보고 아, 이거 굉장히 영화 테마로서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돼서 각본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런 계기로 영화를 만들게 되셨으면 감독님이 이 영화를 통해서 좀 보여주고 싶었던 이야기, 하고 싶었던 말씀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영화를 통해서 표현하고 싶었던 부분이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はい。この最初見た時には、最初その新聞の記事を見た時には、まあ、そのアイドルが恋愛をしたら裁判を起こされるって、いや、そんなひどいことがあるんだっていうふうに思いました。ただ、映画の中では、例えばそのアイドル業界をその批判するために映画を作ってるとか、そういうことではなくて、見てる人自身がそのアイドル業界をどう思うか、あるいはその恋愛についてどう思うか、そういったことを一人一人が考えるような、あるいはその一人一人が考えていることがなんかこうあぶり出されていくような、まあ、そういう内容になればいいなと思っています。そういう映画になっているんじゃないかと思ってます。
네, 제가 처음에 이 실제 사건 기사를 봤을 때 연애를 한다는 이유만으로 재판을 서게 되고 아이돌에서 잘리는 건 정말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영화 자체는 그런 아이돌 업계를 딱히 비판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는 없고요. 보고 계신 관객 여러분께서 아이돌 업계나 저런 연애라던가 이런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각자 그리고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다 들춰내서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만들었습니다.
사이토 쿄코 배우님께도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배우님 실제로 이 역할의 마이 역할을 맡으셨고 또 배우님 오랫동안 연예계에서 활동하셨기 때문에 마이 캐릭터를 연기하실 때 배우님 생각을 많이 해보셨을 것 같아요. 연예인의 사생활 그리고 공적으로 보여지는 것에 대해서 말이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연기에 임하셨는지 궁금합니다.
そうですね。でもアイドルパートのところはもう結構リアリティを追求できるように、深田監督とも何度もアイドルについてをお話ししたりとか、こういう感じだったんですよとか、例えばライブの始まる前は衣装を着た後にイヤモニをつけて、でこうやって準備していくんですよみたいな、そういう細かいところをお話とかしていて、そのアイドルパートに関しては結構監督とディスカッションしながらたくさん役作りや作品作りができたなっていうふうに思いますね。
먼저 아이돌 파트 부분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제가 리얼리티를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감독님과 굉장히 많이 상의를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라이브 시작하기 전에 의상을 먼저 입고 이렇게 한다던가 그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감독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진행했습니다.
감독님, 이 마이라는 역할 어떤 분께 맡기실지가 참 중요했을 것 같아요. 사이토 코쿄 배우의 어떤 매력으로 캐스팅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はい、マイという役のキャスティングはすごく難航したと思っています。というのも、やっぱり役柄はアイドルってその俳優が簡単に演じれるものではないと思っていて、そのちょっとした仕草とかそういったものってもう長い時間かけてアイドルとファンが築いてきた一つの文化だと思っていて、それをできればアイドルの方に演じてもらいたいなとは思っていたんですけど、なかなか決まりませんでした。で、そういった中にその斉藤さんがオーディションに受けてくださって、まず来てくださったという、その出会いがすごく大きかったんですけど、でそこで演技を見させてもらって、でいくつかのシーン演技見たんですけど、特に自分がすごく気に入ったのがやっぱり裁判所のシーン、裁判のシーンがあるんですけど、そこでの非常にそのまっすぐな目線と、そのセリフの、すごく強いセリフ、セリフの強さみたいなものがすごく気に入って、もう山岡舞という役をお願いしようというふうに思いました。
네, 사실 마이 역을 캐스팅할 때 굉장히 난항이었거든요. 아이돌이라는 건 배우가 간단히 연기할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아이돌 분들이 작은 포지션이라든가 제스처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오랫동안 쌓아오셨고 그게 하나의 문화라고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가능한 한 실제 아이돌 분을 캐스팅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때 이제 오디션으로 직접 사이토 배우님께서 와주셨고 그 만남이 큰 계기가 됐습니다. 오디션에서 몇 가지씩 연기를 보여주셨는데요. 특히 제 마음에 강렬하게 남았던 건 재판씬입니다. 거기서 굉장히 강렬한 눈빛이라던가 강한 대사를 연기를 해주셨는데요. 그 부분이 굉장히 인상에 남아서 캐스팅을 하게 됐습니다.
배우님께도 다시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돌의 아주 아름다운 모습, 그리고 재판정에서의 매우 진지한 모습을 다 보여주셨어야 했거든요. 배우님 연기하시면서 어떤 점을 좀 더 중점을 두고 연기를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そうですね。でもアイドルパートとその裁判以降のパートは本当にもう別物の作品ぐらいして違くて、撮影中ももう全然違う作品に入ったねって他のキャストさんとお話しするぐらい全然別物みたいな感じだったので、そこはなんかこう最初から最後までこう見ていく楽しみになるなというふうに思いますし、そうですね。でも裁判所のシーンは特にお芝居を頑張ったなと思った点といいますか、 <laughs> そうですね。でも全部楽しみにしていただけたらなと思います。
네, 아이돌 파트 부분과 재판 이후의 파트 부분이 영화 속에 나오는데요. 정말 다른 작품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분위기가 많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촬영 중에서도 다른 배우분들이랑 정말 다른 영화 찍고 있는 것 같아라는 얘기를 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처음부터 끝까지 분위기가 바뀌는 것들을 관객분들도 굉장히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저는 개인적으로는 재판씬에서의 연기를 굉장히 열심히 준비해서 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무대 인사 시간이 좀 짧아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듣고 싶은데요. 연애 재판을 기다려주고 계시는 분들께 이 영화는 이렇게 보시면 재밌다. 관전 포인트 하나씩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배우님부터 말씀해 주실까요?
はい、日本のアイドルで恋愛禁止という、日本の中では暗黙の了解であるそのテーマを題材とした作品となっているので、すごく見ていて面白いなというふうに思いますし、そのアイドルパートと裁判パート全然また違って、本当に全てフルで楽しめる作品となっていますので、ぜひ楽しみにしていただけたらなと思います。
네, 실제 일본 아이돌 업계에서 정말 암묵적인 룰로 있는 연애 금지라는 것을 테마로 하고 있어서 굉장히 보실 때 실제로 재미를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또 재판 이후의 과정, 분위기가 바뀌는 과정도 전부 풀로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으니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はい。はい、本当にこの恋愛裁判という映画をこのプサン国際映画祭でアジアプレミアという形で上映できることは本当にすごく大きな意義があると思っています。それはやっぱり韓国もすごくアイドル文化が非常に進んでいる国である。で、日本もまたアイドル文化というのは浸透していて、本当に私たちは暮らしながらアイドルと触れない日っていうのは多分ないぐらいよく見かけますよね。そういった中でこの映画を上映すること、じゃあアイドルって何なんだろうっていうのを考えるような時間になるんじゃないかと思っています。ぜひ、本当にこの映画をそのアイドルを愛するファンの人にも、実際のアイドルの人にも、またアイドルを目指している若い人たちにもぜひ見てもらいたいなと思っています。
네, 저희 연애 재판을 이 부산에서 아시아 프리미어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것에 큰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은 세계적으로도 아이돌 문화가 굉장히 발달해 있는 나라고 일본 역시 아이돌이 정말로 일상적으로 볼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아이돌을 보지 않는 날은 거의 없을 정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 영화를 상영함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보심으로 인해서 아이돌이란 무엇인가라는 걸 생각하게 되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화를 꼭 아이돌 팬분들도 물론 그리고 아이돌 분들 그리고 앞으로 아이돌 꿈꾸시는 분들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ちょっと最後によければ、そこにこの映画の脚本家と助監督が座ってるので、よければちょっと立って立って <laughs> 立ってください。
여기 <laughs> 각본과 조감독분들이 앉아 계십니다.
はい。日本で一緒にこの映画を使った脚本家と助監督がいます。拍手。は い。
마지막으로 박수 부탁드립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ご紹介でした。
그러면 무대 인사는 이것으로 마무리를 짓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사진을 찍어보겠습니다. 먼저 두 분께 큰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마이크를 정리해 주시면 바로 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